안녕하세요. 겅호 콜라보가 들어왔어요. 음, 그래서 잠깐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일단 우정에그. 우정에그는 다른 거 볼 필요 없고요. 카드만 좀 모아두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티폰 카드는 초추같아 있는 카드죠. 티폰 카드랑 헬레네는 팔십 퍼센트 이상 강화랑 물드강 두 개 붙어있는 카드고요. 헤라클레스 카드는 사실 이거는, 이거는 솔직히 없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카드긴 한데. 그다음에 백룡 카드 괜찮죠? 내성 하나씩 붙어있고 밸런스 킬러 붙어있는 장비고요. 이렇게 네 개, 네 개죠. 네 개를 좀 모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옛날에 많이 모아놨어요. 티폰 카드 좀 더 많았으면 좋을 것, 좋았을 텐데 잘 안 나오더라고요. 파란색하고 녹색만 엄청 많이 나와서 좀 팔았어요. 이것도 좀 판 거예요. 그래서 적어도 세 개씩은 있으면 좀 편하지 않을까 싶고요. 가차는, 가차는 이제 전부 이제 육성하고 칠성만 나오는 가차라서 전부 다이아만 <laughs> 나오는 가차예요. <laughs> 희망고문. 그래서 육성은, 육성은 그냥 그렇고요. 칠성에서 이제, 어, 새로 나온 것 중에 좋은 거, 개인적으로 좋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제 키사라기 나이트라고 해서 진화하면 그 구십구 턴 동안 비트롭을 더 잘 나오게 하는 버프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이 친구가 초각성에도 콤보 강화 칠 콩각을 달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삼, 이십일 콩각 무무각에, 어, 이런 그 버프 스킬에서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이제 암속 버전으로는 B형 있죠, B형. 그래서 그 친구랑 좀 비슷한 갈래로 가는 친구가 아닐까 하고 생각하고요. 좀 뽑으면 좋겠죠? 그리고 어딨어, 오메가? 오메가도 다크 컬러로 해서 이게 아마 리더, 리더로 쓰는 것 같아요. 근데 서브가 좀 비싸다고 많이 그래서 그 용악사, 불속 용악사인가? 용악사 칠성? 필요하다고 하고 뭐 엘게노비도 필요하다고 하고 하니까 그 여태까지 가차를 전부 이제 콤프 해오신 분이라면 한번 뽑아볼 만하기도 할 것 같은데, 서브 없으면 못 쓰는 친구 같아서 그렇게 막 굳이 추천하지는 않고요. 음, 새로 나온 친구들이 많은데 많아도 역시 구간이 명관이라고. <laughs> 라이저가 제일 당첨이죠. 라이저. 한 판에 양산이 없으니까 이, 이 턴 풍신에서의 제일, 제일 낮은 턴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라이저를 저도 바꿔오고 싶은데 코인이 별로 없더라고요. <laughs> 아, 왜, 왜 다 코인을 찢어놨어. 그냥 오만 보면 다 하게 해주지. 라이저랑 카린, 다크 카린이 없으신 분은 뽑아도 괜찮고요. 만약에 처음 시작한다 해서 리더감이 아무것도 없다 하면은 제일 만만한 친구가 아닐까 싶어요. 이제 다른 리더감이 있으면 굳이 이거를 뽑으실 필요는 없는데, 그래도 굉장히 범용성이 좋은 친구다 보니까 뽑으면 잘 써요. 잘 써요. 저는 엄청 잘 쓰고 있어요. 그다음에 칠성 전부 교환할 수 있죠. 음, 그리고 제타, 제타도 뭐, 제타, 제타가 많이 필요한 것만 빼면은 괜찮고. 루루나가 조금 귀엽게 생겼죠, 일러가. <laughs> 처음 보고 반영인 줄 알았어요. 루루나는 사실 이 친구는 그 저희 한 판에 안 들어온 무슨 콜라보더라? 챔피언 콜라보인가? 거기서 자전거 타는 목속 친구가 있어요. 걔랑 같이 이렇게 하이브리드로 섞어서 리더 프렌으로 치는, 쓰는 친구인데, 이제 한 판에는 걔가 없으니까 이걸 굳이 뽑아야 된다는 그런 거는 잘 모르겠고요. 아, 노아는 이제 그 이나페논에서 서브로 쓸만한 친구죠. 그렇게 막 엄청 엄청 고스펙 이런 건 아닌데 그나마 한 판에는 없는 친구가 너무 많으니까 <laughs> 이거 써야지 어떡해요. 음, 이 정도? 브라다만테는 일러가 예쁜데 <laughs> 일러가 예쁜데 이거를 이걸 어디다 쓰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그렇고, 그래서 지금 법석이 별로 없는데 <laughs> 이걸 굴려야 되나? 라이저는 먹고 싶어요. 근데 라이저가 나올 것 같진 않고요. 근데 다이아 확률은 엄청 좋죠. 다이아, 아, 다이아래. 그 칠성 확률? 육성도 별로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육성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면 이게 거의 구 퍼센트니까 한 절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칠성이 나온다는 얘기죠. 어, 그러면 굴려볼 만한데? <laughs> 굴려볼 만한데? 굴려볼 만하네요. 어. 이제 최악의 경우는 이제 좀 안 좋은 게 나와도 <clears throat> 코인으로 바꿔 먹을 수 있으니까. 아, 그리고 교환소가 이제 그래서 엄청 많아요. 티켓 하는 노가다 교환소도 많죠. 이- 이게 새로 들어온 카드고요. <clears throat> 뭐 새로 나온 건 먹어주는 게 좋겠죠. 저는 이거 뭐야, 무지개를 무지개 메달로 바꿀 수 있죠. 그걸로 바꿀 거예요. 그다음에 프라마는, 프라마는 그거 스킬업 던전에서 리더로 쓰면 생각 없이 파밍이 되는 친구고요. 리체는 이제 공짜 풍신이라고는 하는데 계승이 안 돼서 저는 이미 두 마리가 있으니까 이번에는 패스할 거고요. 이 헬레네, 사쿠야, 데누파, 아탈란테, 오르페우스, 데퓨네는 그거예요. 원래 오성 친구들이 있었는데 다 이쪽으로 빠져나왔어요. <clears throat> 아, 목소리. 그래서 무지개 티켓 세 개씩으로 해서 하나씩 바꿀 수 있는 기회를 주네요. 또 원래 오성 친구들이었으니까 그렇게 막, 막 좋은 친구들은 아니에요. 그다음에 이제 이 무지개 메달 자체로 바꿀 수 있는 친구들 두 명 새로, 새로는 아닌데 다시 들어왔고요. 음, 칠성을 이제 오만포랑 이 건콜 칠성 다섯 개로 바꿀 수 있어요. <clears throat> 야, 이렇게 없어. <laughs> 그래요. 그러면 아, 사실 파판에, 파판이 진짜 해자 콜라보라서 파판의 법석을 다 쓰고 싶은데 이렇게 자꾸, 자꾸 <laughs> 다른 콜라보가 들어오면 쓸 수밖에 없죠. 그래서 꽁알, 꽁알하고 뭐야, 천이백 원 알 한 번씩 굴려볼게요.
뭘, 뭘 먼저 샀지? 이게 꽁알인가? 어, 이게 꽁알 같아요. 헉, 헐, 천이백 원인가? 뭐지? 아, 제타. 제타를 두세 개씩 뽑을 자신은 없으니까 아마 라이저 코인으로 쓰일, 쓰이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좋아요 해놓고. 아, 방금 한 게, 방금 한 게 천이백 원인가 봐요. 음. 그렇지, 그렇지. 육성은 그냥, 그냥 보내도 괜찮아요. 그다음에 열두 개 있으니까 한 번 굴릴 수 있죠. 뭐가 나올까? 라이저! 라이저! 어, 그럴 리가 없죠. <laughs> 이 친구 새로 나온 친구인가? 모르겠네. 그래요. 어, 천이백 원 아래서 대박이 났다. <laughs> 그러면 여러분은 다 원하시는 거 뽑으시길 바라고요. 저는 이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